이른 아침부터 부엌에 선 경민 씨. 서둘러 아침 식사를 준비하는데요. 능숙한 솜씨로 뚝딱 끓여낸 정성 담뿍 들어간 부대찌개.
괜찮네. 우리 애들이 부대찌개를 좋아해요. 그래서 가끔 이렇게 해주는데 잘 먹더라고요. 야, 이제 밥 먹자.
경민 씨의 부름에 하나둘씩 모이는 가족들. 매일 아침 바쁜 가족들을 위해 식사만큼은 꼭 직접 챙긴다고 합니다.
조심해, 조심해. 손 뜨거워. 조심하세요. 아이고, 여기 올려주세요.
응. 자.
감사합니다.
아침부터 든든한 한상이 차려졌습니다. 모처럼 네 식구가 한자리에 모였는데요.
좀, 약간.
적당한데?
가족들이 모이는 식사 시간이 경민 씨에겐 하루 중 가장 소중한 시간입니다.
진짜 식구가 넷이 앉아서 이렇게 식사하는 거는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응. 응, 응.
너무나 시간 맞추기가 쉽지 않아. 그죠?
맞아.
야, 요거 너 오징어채 좋아하잖아.
나, 네.
어?
아빠, 나 견과류도.
요거 줄까?
네. 감사합니다.
요것도 먹어라, 호두.
응. 응, 고마워.
이 순간만큼은 모든 수고가 잊히는데요.
그 출근을 일찍 하면 다들 주무시고 계시는데 아빠는 항상 이렇게 눈 떠서 일어나서 딸 잘 다녀오라고 오늘 하루도 힘내라고 그 아침에 해주는 그 인사가 너무 힘이 나죠.
아니, 애들이 착하고 듬직하고 그리고 뭐 부모님 잘 챙기고 그러니까 일단 기특하기도 하고 그러지만은 그 원래 그 자식 자랑은 팔불출인가? <laughs>
가족들이 맛있게 먹어주니 아침부터 괜히 기분이 좋아지는 경민 씨입니다. 잠시 후 가족들이 모두 외출한 뒤 고요해진 집안. 혼자 조용히 집안일을 시작하는 경민 씨. 익숙한 손길로 구석구석을 정리하는데요.
집이 길가에 있다 보니까 이게 먼지가 계속 쌓이고 여자가 둘이 있다 보니까 그냥 여기저기 죄다 머리카락 투성이네. 아휴.
요리에 청소까지 누가 시키지 않아도 혼자 집안일을 감당하는 데는 이유가 있답니다.
장모님이 그 약간 가벼운 초기 그 치매 증상이 있으셔가지고 그 이제 그 아드님이 모시고 사는데 부부도 다 맞벌이 부부라 다 출근하고 없을 때는 집사람이 가서 이제 병원도 모시고 가고 또 뭐 반찬도 해드리고 그러니까 이제 거기 도와드리러 갔죠.
이번엔 방에서 무언가를 들고 나옵니다.
이게 다 이게 주문한 거예요, 이렇게.
혹시 집에 기저귀를 써야 하는 가족이라도 있는 걸까요? 많은 양의 기저귀를 꼼꼼히 살펴봅니다.
기저귀 택배로 주문한 거예요. 소매로 판매를 안 하고 대량으로 판매를 해요. 도매로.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에 30개씩 들었는데
사실 경민 씨는 한 달 전 받은 수술의 후유증으로 기저귀를 착용하고 있답니다.
평균 3개월 예상하는데 증상이 빨리 호전되지 않는 사람은 3개월 더 걸릴 수도 있다 그러고 그러니까 일단은 뭐 쓰는 데까지 써봐야죠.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가방에 미리 기저귀를 챙겨놓지 않으면 이제는 마음이 불안해진다는 경민 씨. 그날 오후 경민 씨가 외출에 나섰습니다. 익숙한 듯 건물 안으로 들어서는데요. 도착한 곳은 집 근처 지하에 자리한 어느 작은 연습실.
안녕, 안녕, 안녕. 아, 제가 공연하는 연극 그 연습장입니다. 극장에 들어가기 전에 오늘이 연습장에서 하는 마지막 그 연습이 되겠습니다.
초연을 앞두고 연습실엔 긴장감이 감돌고 경민 씨도 차분히 대본을 훑어보며 연기할 준비를 합니다.
일본이 패한다고? <laughs> 언제부터 이 나라 이 땅이 우리나라 우리 땅이었노? 어이? 웃기지 마. 이 나라
연기가 시작되자 짧은 순간 연습실 공기를 단숨에 바꿔버리는 경민 씨. 오랜 시간 무대 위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만들어 온 그는 20살 나이에 첫 발을 내디뎠다고 합니다.
거의 지금 48년째 정도 되고, 일단 편수는 뭐 연극으로만 치면은 뭐 200편 정도 될 것이고요. 뭐 영화 방송까지 치면은 뭐 한 300편 가까이 되겠네요.
생각처럼 쉽지 않은 길이었지만 경민 씨는 오롯이 연극 무대에서 자신만의 시간을 쌓아갔습니다. 작은 역할도 마다하지 않고 그저 최선을 다해 무대에 올랐죠.
제가 뭐 방송이나 영화 쪽에 학연도 없고 지연도 없고 혈연도 없고 어떻게 그쪽으로 나가는 길도 몰랐기 때문에 저는 뭐 아예 그쪽은 사실은 꿈도 안 꾸고 살았어요. 그러다가 이제 제가 결혼하고 나서 한 10년 가까이 됐을 때 제가 너무 힘들게 사니까 후배들이 그 사진을 찍어서 한번 그 매니지먼트 회사에다 돌려봐라. 연극만으로는 사실은 꾸려나가기가 좀 벅찼던 상황이었죠. 예. 그러다가 이제 영화 방송 나가면서 뭐 어느 정도 좀 집안이 좀 약간씩 피기 시작했고. 엄마한테 가자. <laughs> 자. 애 키우는데 뭐 애로사항 같은 거 없어요?
네.
당장 공연 진행시켜. 나머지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예?
뭐 어느 선배님이 동네 애들이 알아볼 정도는 돼야 그래도 뭐 대중적인 인지도가 생겼다라고 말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걸 옛날에 들은 적이 있는데, 영화 해운대 하모니 출연했다 그러면은 조금 이렇게 좀 봐주긴 하더라고요. 아, 그러셨어요? 그러고 아, 뭐 맞아요, 봤어요, 그 영화 봤어요, 뭐 이런 식으로 좀 알아보긴 하더라고요. 어? 가방 어찌 있지? 아, 여기 있구나.
연습 도중 갑자기 가방을 챙겨 나가는 경민 씨. 급하게 계단을 올라 화장실로 들어가는데요. 열정적으로 연기를 이어가던 중 그만 소변이 새고 만 겁니다. 급하게 처리를 하고 나온 경민 씨. 원치 않은 돌발 상황이 생길 때마다 경민 씨의 마음은 편치 않습니다. 다시 연습실로 들어서는 경민 씨. 쉽지 않은 몸 상태지만은 내색 한마디 하지 않고 묵묵히 자리를 지킵니다. 다음 날 동이 트기 전 이른 새벽부터 하루를 시작하는 경민 씨. 어딜 나가려는 건지 결연한 표정인데요. 혹여나 가족들이 깰까 봐 조용히 준비를 해봅니다.
아유, 가만히 있어봐. 또 혹시 모르니까 또 기저귀를 챙겨가야지. 이렇게.
긴 외출을 예고하듯 가방에 깊숙이 챙겨넣는 기저귀.
아, 이 항상 그 외출하기 전에 그 비상용으로 기저귀를 챙기잖아요. <laughs> 밖에 나가서 또 실수할지 모르니까.
아침 해도 뜨기 전 경민 씨가 서둘러 찾아간 곳은 한 인력 사무소입니다.
안녕하세요.
대체 무슨 일을 하려고 지원서를 쓰는 걸까요?
여기 페인트는 없네요.
페인트 있어요. 도장공.
아, 예. 잘 안, 예.
도장, 여기. 페인트 많이 해보셨습니까?
예, 페인트 일을 좀 해봤어요.
어,
그리고 이제 뭐, 특별한 기술이 없고, 이제 잡부하고 페인트 일을 좀 했었어요.
페인트는 그럼 뭐 도색도 하세요?
예, 도색했죠.
어,
뭐든 하겠다는 마음으로 다시 찾은 인력사무소. 적지 않은 나이에 일거리를 찾은 일조차 이제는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제가 나이가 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전에 다른 그 인력 회사에서는 좀 이게 꺼리더라고요. 나이가 너무 많다고.
요즘은 워낙 젊은 사람을 많이 찾기는 합니다.
그러면 요즘 그 하루 그 일당이 어느 정도로 책정이 돼요?
18만 원에서 조금 좀 힘들고 하면은 19만 원, 20만 원까지도 주고.
혹시나 하는 희망을 안고 일단 기다려보기로 합니다.
5시까지 와야 되는데 제가 조금 한 6시 조금 지나서 왔더니 벌써 뭐 웬만한 일은 다 나가고 뭐 늦게 8시에도 그 의뢰가 들어온 일이 있을 수가 있다 그러니까 한번 대기해 보라 그래서 지금 한번 대기해 보려고요.
하나 둘 사람들의 이름이 불리고 자리는 점점 비어갑니다. 끝까지 남아 자리를 지키는 경민 씨. 그는 왜 이곳까지 오게 된 걸까요?
이거 뭐 책임감, 미래에 대한 불안 뭐 이런 것도 있을 거고 저희가 고정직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정기적으로 돈이 들어오는 직업이 아니다 보니까 항상 뭐 언제 이 일이 끊어질지 모르니까 불안한 거죠. 사람이 살면서 하는 일인데 연기도 일이고 그런 것도 일이고 그런데 뭐 일을 하겠다는 건데 그게 무슨 뭐 자존심 세울 게 뭐가 있어요.
오늘도 결국 빈손으로 돌아서게 된 경민 씨.
아유 저기 일 생기면은 저 연락 좀 주세요. 부탁합니다.
네네, 네.
예.
이제 일찍 오셨으면 오늘 또 가셨을 텐데.
아 그러게요. 좀 몰라가지고.
그래요.
<laughs> 예.
그래도 그의 발걸음은 여전히 씩씩합니다. 잠시 후 한 가게 앞에 멈춰서는데요. 아무렇지 않은 듯 익숙하게 전단지를 꺼내듭니다.
전단 아르바이트 하러 온 거예요.
아르바이트요?
예. 일 없을 때 한가할 때 이런 일 걸리면은 그냥 뭐 어떻게 조금이라도 뭐 일단 수입이 되니까 하는 거죠.
공연이 없는 날이면 가족들 몰래 단기 아르바이트를 한답니다.
안녕하세요. 피자 치킨 드시러 오세요. 안녕하세요. 피자 치킨 드시러 오세요.
추운 날은 쉽지 않지만 자투리 시간을 활용할 수 있어 경민 씨에겐 안성맞춤인 부업이라고 합니다.
뭐 받는 분도 있고 안 받는 분도 있고 어쩔 수 없죠. 안 받으시면 안 받으시나 보다. 그러고 뭐 특히 양손에 뭐 들으시는 분들은 안 받잖아요. <laughs>
비록 아침부터 고된 하루지만 경민 씨는 오늘도 최선을 다합니다.
치킨 피자 드셔 오세요.
이렇게까지 그가 애쓰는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사실은 뭐 첫 번째는 경제적인 거죠. 그러니까 뭐 아무리 아들하고 딸이 이제 직장 생활을 한다고는 하지만은 또 애들한테 손 벌리기는 또 싫어요. 부담 주기도 싫고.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집사람하고 내 생활비는 좀 더 나이 들더라도 내가 벌어서 내가 쓰자라는 게 좀 마음속에 있어갖고.
며칠 후 오늘은 아내와 함께 어딜 가는 걸까요? 수술 부위 경과 확인을 위해서 병원을 찾은 건데요.
아직 수술하고 이제 뭐 한 2달 가까이 돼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병의 진행 속도라든가 또 이제 중간에 또 검사 같은 것도 받아야 되고 그래서 겸사겸사해서 왔어요.
수술 후 첫 정밀 검사인 만큼 검사 내내 잔뜩 긴장한 모습인데요. 사실 경민 씨는 전립선 암 3.5기를 진단받았답니다.
금년 1월 달에 이제 건강검진을 봤는데 거기서 그 PSA라고 그 전립선 수치가 있는데 그게 이제 정상이 2인데 제가 51이 나왔어요. 암이 의심된다. 종합병원 가서 검사를 해라. 그래서 이제 뭐 조직 검사하고 그러면서 이제 암이 이렇게 퍼졌다는 걸 알게 된 거죠.
자신이 암에 걸릴 거라곤 상상도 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진단 당시 암의 진행 속도는 예상보다 빨랐고 경민 씨는 망설일 틈도 없이 곧장 수술대에 올라야 했습니다.
그 암이 이제 얼마나 그 악성이냐 그걸 따지는 치수가 이제 4에서 10이라고 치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9 정도로 아주 나쁜 암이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립선 암이다 보니까 전립선을 절제해서 소변이 이제 자꾸 새는 거, 나도 모르게 새니까 이제 기저귀를 자꾸 차고 다녀야 되고 항상. 그리고 또 기저귀가 차면은 이제 갈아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또 이렇게 혹시나 이게 밑에 바지나 이런 데 냄새가 배가지고 주변에 이게 냄새 풍기지는 않을까 하는 또 그런 우려, 뭐 그런 게 좀 사실 신경 쓰이죠.
기저귀를 떼고 싶은 경민 씨의 바람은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네, 들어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암을 수술하고 나면 이제 모든 게 다 해결되리라 생각하고 기대하고 했을 텐데 두 가지 문제가 생기죠?
첫 번째가 지금 아직 해결이 안 됐는데 요실금의 문제가 있어요. 지금 아직 기저귀를 차고 있나요?
예. 예, 예.
그다음에 근데 요실금은 대개는 짧게는 한 6개월, 길게는 한 1년 이상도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예, 그렇습니다.
아, 짧게 6개월씩이나요?
그런데 이제 물론 기저귀 펑펑 젖는 것부터 그냥 웃을 때, 기침할 때 찔끔 지리는 것까지 다양하지만은 오래 갈 수가 있어요. 하나요. 그런데
기저귀 착용이 생각보다 길어질 수 있다는 이야기에 표정이 어두워지고 하루빨리 가족 앞에서 조금 더 당당한 모습으로 서고 싶다는 경민 씨.
잠깐 기다리신 사이에 물을 좀 드시다 가야 되니까 커피든 뭐 율무차든 한 잔 드시고.
사실 제 희망은 기저귀는 올해 안으로 기저귀는 띄었으면 하는 게 제일 큰 바람이고, 그다음에 그 암은 아무리 초기 암이라도 완치 판정까지 5년이 걸린다 하더라고요. 가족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아버지, 남편, 뭐 그 정도면 뭐 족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날 오후
아빠, 운동 가자. 아빠 산책하자. 걸어야지, 걸어야지.
뭐?
산책, 우리 운동 가자.
산책하자고?
응. 무리만 안 하면 되니까. 응.
몸에 힘 주면 소변 나와.
운동 갑시다.
검진 결과를 듣고 경민 씨보다 더 마음이 바빠진 가족들. 이젠 곁에서 더욱 힘이 돼주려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주머니에 손 꽂으면 안 돼, 아빠.
아니, 하나 넣어도 돼.
아니야, 아니야, 아빠. 이렇게 팔을 휘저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laughs> 그래야 더 이렇게,
보폭을 좀 넓혀야 돼, 더.
응.
자기 보폭 수준의 반을 더 넓히래요.
그러니까.
아니, 양쪽에서 떠드니까 귀가 시끄럽네. 참.
아니, 다 아빠를 위한 잔소리지.
맞아. 잔소리를
아빠를 위한.
잘 걸어야 돼.
아직 운동이 쉽진 않지만 가족들 앞이라 더 애써 보는데요.
여기에 내가 힘을 주는 걸 느끼면서 천천히.
응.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유, 땡긴다.
둘, 그럼 둘.
여기 허벅지랑 여기가 땡겨. 어.
오, 그러면은 이제 효과가 오는겨.
그때는 이렇게 하면서 별로 땡기는 거 모르고 그냥 편하게 했어요. 수술하기 전에는.
그쵸. 아무래도 이렇게 누워있고, 이렇게 앉아있고 하는 시간이 길어지니까 그 근육이 많이 약해질 수밖에 없죠. 허리뼈 아파요, 아빠. 허리 아파요, 아빠.
열정적인 딸의 트레이닝에 열심히 몸을 움직여 봅니다. 가족들을 위해 포기하지 않고 한 걸음씩 나아가 봅니다.
딸이 이렇게 관심 가져줄 때 열심히 하세요.
<laughs>
자꾸 뭐라 퉁퉁거리지 마시고.
그러니까.
어?
내가 언제 또 이렇게요?
맞아요.
해준다고요.
그 남편 자체가 좀, 네, 내향적인 면이 있어서 거의 표현을 잘 안 하는 편이에요. 진짜 가정을 위해서 가리지 않고 해왔던 게 지금은
지나면서 그 부분도 너무나 네, 안타깝고 감사한 마음이 큽니다.
며칠 후 쌀쌀해진 가을 날씨 속 오늘도 어김없이 외출에 나선 경민 씨. 요즘 경민 씨가 부쩍 찾는 곳이 있답니다. 망설임 없이 대문을 열고 들어가는데요. 대체 누구네 집에 온 걸까요?
밥은 먹었어?
응, 먹었어.
몇 시에 먹었어?
12시 반쯤 먹었어.
아니 오늘 밤에 비 온대, 밤부터.
글쎄, 뭐 내일 비 오면 추워진다고 그러긴 하더라고.
그러니까 날씨가 확 추워진다는데.
응, 응, 응.
저기 뭐 저거 다른 뭐 후유증 같은 건 없어?
응, 후유증 없어. 응.
네. 저희 누나인데 누나가 원래는 간호사였어요. 근데 시력이 점점 나빠지면서 이제 간호사 일도 못하고 그래서 이제 집에만 있게 된 거죠.
그러니까 색소 망막 변성증이란 진단 받아가지고요. 그러니까 시야도 좁아지고 시력이 이제 점점 점점 이제 떨어져가지고 뭐 거의 지금은 뭐 혼자서는 외출을 못해요.
예, 발밑에 조심.
앞이 잘 보이지 않는 누나를 위해 살뜰히 부축해 마당으로 나가봅니다.
아유, 감이 많이 자랐네.
알이 굵어졌어. <laughs>
지금 다 익었겠는데?
어,
그러면
가을을 맞아 오랜만에 경민 씨가 누나 집 감 수확에 나섭니다.
이거 뭐 이거 잘 익은 건가 이거? 알은 실하네.
음, 음, 음.
응.
참 이쁜 것 같아. <laughs>
아니 크기가 되게 큰데?
보이는 것보다도 이제 촉각으로 아는 거죠. 뭐 이거 하고 이렇게 내밀었을 때 제가 아, 이거 감이구나 하고 얼른 알아볼 수는 없어요. <laughs>
누나의 손과 발이 되어주는 경민 씨. 높은 곳까지 손을 뻗으며 감을 정성껏 따봅니다.
이거 따는 것도 일이네.
표현은 서툴지만 마음만큼은 누구보다 다정한 동생.
힘든데 그냥 조금만 따.
아유, 온 김에 딸만한 거 다 따고 가야지, 그래도.
어. 아, 예전에는 수영이가 다 따줬는데 이제 수영이 결혼하고 나니까 따줄 사람이 없어. <laughs>
잠깐만, 요거는, 아유, 보자. 요거는 다 익은 것 같은데? 오유, 다 익었다, 이거.
다 익었어?
응? 한번 먹어봐, 이거. 여기.
잘 익은 감을 누나에게 먼저 건넵니다.
이 순간만큼은 어린 시절로 잠시 돌아간 듯한 두 사람.
오, 진짜 꿀이에요, 꿀. 달고 맛있고, 정말 좋네요. 닿지 않게 살살 놔야 이게 홍시가 이쁘게 잘 된다고 남들이 그러네.
야무진 솜씨로 감을 정리하는 경민 씨. 힘든 내색 없이 돕는 동생에게 그저 미안한 마음뿐입니다. 사실 경민 씨는 가족 중에서 유일하게 건강했다고 합니다.
큰형님이 위암으로 돌아가셨고, 지금 큰 누님이 담낭암 지금 앓고 계시는데 여기저기 전이가 돼가지고 지금 뭐 호스피스 대기 중이시고, 그다음에 제 바로 위에 누나가 이제 위암 3.5기였는데 완치가 됐고, 그죠? 저 암. 그러니까 6남매 중에 4명이 암이 걸린 거죠.
경민 씨네 육남매에게 삶은 너무나 가혹했습니다. 어느새 형제들 대부분이 암과 싸워야 하는 상황이 됐죠. 막내 경민 씨마저 결국 암 투병을 피하지 못했는데요.
저희 집 같이 이렇게 형제들이 많이 걸리는 거는 저도 잘 못 봤어요. <laughs> 거의 절반 이상이 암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좀 드문 것 같아요.
제 큰형님도 그렇고 누님도 그렇고 좀 약간 좀 스트레스가 좀 쌓이는 스타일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렇지, 저기 스트레스가 많으니까 저렇지라고 생각했지, 설마 내가 암이 걸릴 거라고 나는 <laughs> 생각도 못했어요.
그렇기에 경민 씨의 누나는 동생의 암 소식에 누구보다 가슴 아파했답니다. 누나는 아픈 내색도 못한 채 책임감 하나로 버텨내는 동생이 그저 안쓰럽기만 하죠.
그게 가장의 무게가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 거죠.
며칠 후 아침부터 딸 나혜 씨에게 메이크업을 받는데요. 오늘은 경민 씨 가족에게 조금 특별한 날이랍니다.
근데 아빠 주름이 많이 졌다 이렇게 보니까.
아이, 그럼 내일 모레 70인데.
지금 보니까 진짜 이렇게 언제 이렇게 주름이 많이 <laughs> 생겼나. 눈에도 많고 이마에도 많고.
오케이, 좋아요.
처음으로 가족 사진을 찍는다는데요. 매일 함께 지내는 가족이지만 나란히 서 있는 거는 참 오랜만입니다. 사진 한 장 한 장마다 오늘의 따뜻한 추억을 아름답게 담아봅니다. 그때
어머,
딸 나혜 씨가 아빠를 위한 깜짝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어머, 어머나, 와, 와, 야.
내가 진짜 오랜만에 아빠한테 여기 손편지를 적었어요.
<laughs> 편집까지?
네?
아빠, 아빠의 소중한 딸 나혜예요. 아빠는 언제나 가족을 먼저 생각하고 지켜온 사람이잖아요. 어릴 때는 그게
딸의 진심이 담긴 편지에 생각이 많아진 경민 씨. 힘든 건 혼자 버텨야 한다고만 믿었는데 가족과 나누면 덜 수 있다는 걸 왜 이제야 알게 된 걸까?
고마워.
<laughs> 눈시울이 붉어졌어, 아빠.
<laughs> 살면서 잘한 게 두 가지가 있다. 그건 뭐냐? 첫째, 결혼한 거. <laughs> 둘째, 자녀 가진 거. 우리 가족 끝까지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 사랑해.
책임감이라는 강력한 힘으로 누구보다 뜨겁고 치열한 삶을 걸어온 문경민. 이제는 그 모든 시간이 더욱 값지고 찬란한 순간으로 돌아오길 바랍니다.